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보자면 아이패드 엠포는 디스플레이도 업그레이드 됐구나 싶어서 알아보니 역시나 아이패드 최초로 올레드가 도입되었다고 합니다. 올레드도 그냥이 아니라 단점을 보완하는 방식으로 사용이 되었다고 하던데 픽셀 하나하나의 색상 및 휘도가 sub millisecond 수준까지 제어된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아이패드 엠포는 움직이는 콘텐츠에 대한 반응성이 탁월하다고 하던데 저는 움직임 보다는 색상 영역에서 아이패드 엠포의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용도가 그쪽 분야이니 정밀한 색상 표현과 다양한 색감은 한층 더 결과물에 도움을 줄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현재 할인가로 구매할 수 있는데 할인처 정보도 댓글란 하단에 남겨놓을게요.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